오늘 써볼 포켓몬은 마스카나야. 9세대에 처음 등장한 풀타입 스타팅인 마스카나는 풀 악타입이라 약점도 많지만 전용기에는 확정 급소 효과도 달려있고 개굴닌자보다 스피드가 딱 1 빠르기 때문에 사기인 포켓몬이거든. 거기다 보기만 해도 절로 흐뭇해지는 뒤태의 소유자기도 하니까 어떻게든 쓸 수 있지 않을까? 먼저 상대 선봉은 프리지오가 나왔어. 나는 9세대 포켓몬 중에 마스카나보다 선출로서 완벽한 포켓몬은 없다고 생각하는데 마스카나가 기술폭이 무진장 넓어서 상대가 누가 나와도 웬만해선 때릴 수 있는 데다가 저렇게 내구를 올려도 트릭플라워가 확정급소라서 상대 내구를 무시하고 때릴 수 있다는 장점이 있거든. 그 뒤로 블레이범이 나왔는데 원래라면 불타입 앞에서 풀타입이 지는 게 정상이잖아. 하지만 마스카나는 어중간한 스피드 애들보다 빠르기 때문에 불리해도 선공권은 거의 확실한 데다가 비록 상대가 체력이 깎여서 분화 데미지가 내려갔지만 어쨌든 기합의 띠까지 줬기 때문에 어떤 상황에서도 1.9인분은 보장되는 포켓몬이거든. 전광석화? 물론 맞았어도 안 죽었을 것 같긴 한데 내가 그것도 못 읽었을까봐. 그러고는 나오는 게 한카리아스인데 이렇게 대타 출동으로 상대 테라스탈 상황을 살펴봐준다면 심록 트릭플라워에 쉽게 잡을 수 있었거든. 예쁘면서도 강한 팔방미인 포켓몬을 원해? 그럼 이 sample은 어때?